안녕하십니까. 사법정책연구원 박기쁨 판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법정책연구원에서 발간한 회복적 치료적 사법에 관한 연구라는 연구보고서의 내용을 보고 드리려고 합니다. 이 보고서는 이에 대한 명쾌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해 주기로 약속! 눈에는 눈, 이에는 이와 같이 죄에 상응하는 벌을 주는 데에 형벌의 목적이 있다고 본 응보적 사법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대안으로 등장한 것이 바로 회복적 치료적 사법인데요. 최근에는 처벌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사회적 공감대도 확산되어 가고 있어 회복적 치료적 사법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보고서를 바탕으로 회복적 치료적 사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고고고! 먼저 이 연구보고서의 목적은 우리나라에서 2000년대 초반 무렵 소개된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제도가 현재 제대로 구현되고 있는지 알아보고 이를 보다 체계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방법과 더 나아가 관련 입법의 정책적 참고 자료로 활용하기 위한 것입니다. 총 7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고 주요 내용은 제4, 5, 6장, 특히 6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회복적 사법은 범죄 피해자를 포함시켜 가해자와 범죄로 인하여 발생한 갈등을 해소하고 그 손해의 원상회복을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접근 방식을 포괄하는 이념입니다. 치료적 사법은 알코올 문제, 마약 문제, 각종 심리적, 정신적 문제 등으로 반복적으로 범죄를 일으켜 수감과 석방이 반복되는 회전문 현상을 끊어내기 위해 심리학, 정신의학, 행동과학 등을 토대로 한 행동변화 프로그램에 법 위반자를 적극적으로 참여시켜 자기 변혁을 이뤄내도록 함으로써 범죄 원인을 궁극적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이념입니다. 현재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재판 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미국의 경우 1980년대 초까지만 해도 그 가능성과 효과 등에 대해 비판적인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후 많은 경험적 데이터를 통해 그 효과 등이 인정되었는데요. 그 결과 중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연구를 통해 약물치료법원이 약물 중독이 있는 범죄자들이 치료 프로그램을 잘 준수하게 하는 데에 6배 정도, 재범률, 약물 복용, 실업률을 줄이는 데에 두세 배 정도 다른 방법보다 효과적임을 확인했습니다. 비용면에서 미국 일리노이 주에 있는 맥클레인 카운티의 경우 피고인 1인을 교도소에 수감하는 데 드는 평균 연간 비용에 비해 약물치료법원인 드럭 코트나 정신질환 피고인들을 위한 회복법원인 리커버리 코트에 훨씬 적은 금액이 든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피해자와 관련하여 상당수의 범죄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왜 범죄를 범하였는지, 왜 자신이 피해자가 된 것인지 등을 질문하고 싶을 뿐 아니라 사과, 손해회복 등을 받고자 피해자, 가해자 조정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로 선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제 설문조사 결과 형사조정에 참여했던 피해자와 가해자들이 재판에 비해 형사사법 시스템에 대한 만족도 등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형사조정에 의할 때 피해자의 2차 피해에 대한 두려움이 훨씬 낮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는 회복적 사법을 통해 피해자들이 정서적으로 회복되어 삶의 안정감을 되찾아 결과적으로 지역사회의 안정과 통합을 가져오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치료법원의 경우 피고인을 무조건 봐주자는 것 아니냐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양형 요소와 함께 살펴보면 이 부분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형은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해서 고려하게 됩니다. 만약 피고인이 약물 중독 등의 치료 프로그램을 성실히 이수하여 재범의 위험을 낮추고 건전한 사회 구성원으로 복귀할 준비를 마쳤다면 이를 행위자적 요소로 감안하여 양형에 반영합니다. 피해자에 대한 피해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아 피해자가 여전히 처벌을 원하는 경우라면 이 역시 양형인자 중 하나로 보아 양자를 모두 고려하여 적정한 양형을 하게 되므로 그 양형이 부당하다거나 그것만으로 피해자의 피해 감정의 회복이 침해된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피해자는 무조건 피고인에 대해 엄벌만을 원할 것이라고 보는 시각이 있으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상당수 있습니다. 범죄 피해는 지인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경우 실제로 피해자들은 피고인의 엄벌보다는 피고인의 치료 등을 통해 그 원인을 해결하여 기존 관계의 회복이나 정상적인 생활의 향유를 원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회복적 치료적 사법에 따른 재판이 우리나라에도 필요한 걸까요? 보고서 제4장에서는 우리나라 형사재판의 현실 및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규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형사재판에서 피해자는 형사소송 절차에서 배제되어 있고 조정자에 의한 형사조정제도 등이 명확히 규정되어 있지 않아 화해나 조정이 필요한 사건의 피고인과 피해자가 대화의 장에 나올 기회나 피해자가 범행으로 인한 피해 등을 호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나 극히 제한적입니다. 이때 합의를 하기 위해서 피고인이 피해자에게 직접 연락하거나 접촉하려고 한다면 피해자에게 2차 피해를 발생시킬 수 있고 오히려 서로에 대한 감정의 골을 깊게 만들기도 합니다. 피해자가 형사소송 절차에서 배제되어 재판부 등의 피해 관련 이야기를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채 재판이 끝나거나 범행의 대상이 된 이유 등을 몰라서 지속적으로 범행의 두려움을 느끼며 지내게 되는 등의 부작용을 발생시켰고 여전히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재범률을 보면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정신장애 범죄자의 재범률과 마약범죄 피고인의 재수감률이 일반 범죄에 비해 훨씬 높게 나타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법원이 기존과 같이 단순히 형을 선고하는 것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치료명령 등 회복적 치료적 사법에 기반을 둔 몇몇 제도가 있기는 하나 이를 실질적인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제도라고 하기에는 여러 한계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몇몇 제도를 이용하여 몇 개의 재판부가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재판을 실시했고 표와 같이 재범률이 낮게 나타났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복적 사법 프로그램 안에서 피고인은 자발적 책임을 지기 때문에 금전배상 약속의 경우 그 이행률이 높고 금전 지급도 매우 즉각적으로 이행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경우 피해자들은 별도의 민사소송 등에 의해 피해 구제를 받아야 하는 시간, 비용, 노력 등을 절약할 수 있어 큰 이익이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회복적 사법 프로그램 안에서 피해자들은 심리적, 정서적으로 매우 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무엇보다 종래 형사사법 절차 밖에 제3자로만 증인의 지위로만 있었던 피해자들을 분쟁 당사자로서 절차 안으로 끌어들여 주체적 지위를 부여함으로 인해 피해자들이 절차 안에서 존중받는다는 만족감을 크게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렇게 실시된 몇몇 재판은 각 재판장의 열정과 의지, 노력에 의해 이루어진 것일 뿐 아직 우리나라에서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재판이 명확하게 법적, 제도적으로 뒷받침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에 제6장에서는 회복적 치료적 사법 제도의 구체적인 도입 방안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현행 법률을 이용하여 운영할 수 있는 방안과 법률 개정을 통해 관련 제도를 마련하는 방안으로 나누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입법안은 보고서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피고인을 엄벌에 처하는 것만이 최고의 방법이 아니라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제도를 발전시켜 나가는 동안 우리는 형량을 올려 피고인에게 형벌을 가하는 것 외에는 별 관심을 기울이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왜 피해자가 되었는지 모른 채 형사재판 절차에서도 소외되어 계속 불안함에 떨어야 하는 피해자, 중독 문제 또는 정신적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피고인을 단순히 처벌하고 재범하면 다시 기계적으로 처벌만을 반복하는 것은 문제 해결을 위한 합리적인 방법이 아닐 뿐더러 오히려 재범 증가 및 피해자 증가, 수검시설 포화, 관련 비용 증가 등의 문제를 낳을 뿐입니다. 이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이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재판에 관심을 가지고 그 법적 제도적 기반이 마련될 수 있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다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과 보고서를 통해 여러분이 회복적 치료적 사법 관련 재판의 필요성에 대해 조금 더 공감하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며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